버스 타고 지금 록본기 갑니다 이제. 와, 오늘 바쁘네. 요코하마 갔다가 아키하바라 갔다가 시부야 갔다가 록본기까지 왔어 오늘. 엄청 바빠 오늘. 아, 지금 여기는 록본기에서 보이는 도쿄타워예요. 아, 진짜 예쁘네 도쿄타워. 지금 록본기 힐즈네 여기가. 오, 여기 아사히 텔레비도. 와, 대단한 데 온 거예요 지금. 뭐가 뭔지를 몰랐어요. 아, 여기가 록본기 타워야. 오, 힐스 카페도 있고. 촌놈 출세했어요. 이런 데도 다 보고. 지금 입구가 어딘지를 몰라서 찾고 있어요. 꽤 하는데 가격이 2200엔, 1500엔, 900엔, 1900엔. 엄청 비싸네. 지금 올라가는데 지금 3명이서 6,600엔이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しか行けなかったから。いや、日本人はこっちだよ。だってこっちの方が高いもん。
<laughs> 티켓 받았어. 2200엔. <laughs> 지금 이 친구 두 명도 지금 처음 오는 거야 지금. これなんか怖くない？上行ったら。 <laughs>
가자고 할 때는 이런 반응이 아니었잖아.
오, 구워주니까.
다들 시큰둥해가지고.
우와. 아, 되게 빨리 올라오는데. <laughs> 아, ボツがないんですか。そしたらこのままで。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를
安全のためね。
봉을 쓰면 안 된대. 그래서 손으로 잡고 찍어야겠네. 와, 그래도 여기는 좀 안 무섭네. <laughs> View가 진짜. 여기가 지금 52층인데 2200엔 내고 올만하네. 와, 말이 안 나오네. あっちにあるあの橋。あ、あれレインボーブリッジね。 아, 저기 지금 앞에 보면은 bridge 하나 보이는데 저기가 레인보우 브리지네요. この目の前のこの2個アパート。
うん、超高いよ。ここ多分一番高いぐらいの勢い。
오,
この2つ。芸能人がいっぱい住んでる。
아, ここ 360도로 돌아가나 보네. 여기가 지금 이 빌딩인가 봐요. 이렇게 보인다는 것 같은데 제가 있는 곳은 지금 여기 위에 여기고.
지금 이렇게 해서 이제 안쪽으로 조금씩 들어가고 있는데 한 바퀴를 도는 거죠. 이렇게 360도로. 아까 사람들 소리 지르길래 보니까 빙빙 도는, 오, 재밌겠는데? <laughs> 도쿄대학 교수님입니다. 교수님, 이분. <laughs> 이분은 지금 교수님 부인이에요.
これはデザイン的な椅子なのか。
와, 이거 한국 같으면 이렇게 놀겠어, 교수님 부인이. <laughs> 우와, 이거. <laughs> 저렇게 비싼 줄 알았으면 한번 앉아라도 볼걸.
前。Google マップ出して。
이야, 엄청나네, 여기. 역시 도쿄입니다, 도쿄. 오. 감동받았어, 지금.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や、え、東京タワー行こう。東京タワー行こう。
와, 여기는 책 파는 데인데 서점인데도 저렇게 사람이 많아. 커피도 같이 파네.
あ、はーい。
와, 지금 택시 내려서 도쿄타워 보러 왔는데, 오, <laughs> 지금 마이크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와, 진짜 엄청나네, 도쿄타워. 와, 이렇게 지진이 많이 일어나는 나라인데 저걸 어떻게 저렇게 만들었지? 저희가 모르는 엄청난 테크놀로지가 저기에 엄청 많이 들어가 있겠죠. 와, 대단합니다, 진짜. 와, 지금 눈앞에 도쿄타워가 펼쳐지기 시작했어. 야, 저기 지금 보니까 가운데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데가 있네. 살다 살다 도쿄타워도 다 보고, 그냥 이 타워를 밖에 모양만 봤지 뭐 안에 어떻게 생긴지를 오늘 처음 보니까, 이거 보세요. 그냥 예술이네, 예술. 저기 지금 엘리베이터 내려오고 있어. 엘리베이터 で一番上まで、あっちまで行く？
行かない行かない行かない行かない。あそこまでで、階段でちょっと行くのかな、上確か。
あ、ここまで。
うん。なんか、中に入っちゃうと東京タワーって感じがしない。
そうです、そうでしょ。
そう。
外から見るから、東京タワーでしょ、あれ。
外から見るのは、そう。
야, 엄청나네. 보세요. 야, 앞에 여기는 <laughs> 지금 빌딩이 저 도쿄타워가 반사돼 가지고 계속 보이네 뒤에. 지금 도쿄타워 갔다가 우에노로 돌아왔어요. 두 분한테 신세를 너무 많이 져가지고 저는 <laughs> 이렇게 신세 지려고 여기 온 게 아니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두 분. 제가 이 은혜는 꼭 갚도록 할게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김장균이라고 합니다.
<laughs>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장난 아니에요, 지금 사람들. 삐끼가 옆에서 시끄럽고 막 사람 많고, 와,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네. 혼을 쏙 빼놨네 오늘. 이제 드디어 밥 먹으러 왔어. 한국집이네. 돈짱. 장근석도 왔다 갔어요 여기. 오, 돈짱 사랑해요. 깜빡 또요. 아, 이거 일본에서 먹는 삼겹살이네.
그러게요.
<laughs> 최고 최고. 4人すんごいウケるけどこれ。 <laughs> 와, 맛있겠네. 지글지글 하고 있어. 그럼 저기 지금 히로시상이 준교수예요?
네. 네. 그 저희 연구실에 교수님이 두 분이 계세요.
네.
그러니까 원래는 저 조교셨는데 이번에 승진하셨어요.
예.
2년 전에. 지금은 이제 저희 연구실에 교수님이 두 분이 되신 거예요.
그분이랑 같이 있는 또 <laughs> 이렇게 만나니까, 오, 이번에 도쿄 와가지고 진짜 대단한 사람들 엄청나게 많이 만나고 가는 것 같아요.
아, 아니죠. 교수님은 정말 대단하신 분이 맞거든요. 동경대에서 40대에 준교수를 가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동경대에서 정말 능력을 인정받고 있는 교수님이라 보시면 되고, 저는 이제 일개 학생 나부랭이고. <laughs>
오늘의 도쿄 일정은 다 마쳤고요. 내일은 아사쿠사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